안녕하세요. 전 유태준입니다.
네.
오늘 했던 건 했는데요.
네.
그런데 그런데 어 했던 거 할 거예요.
네, 시작! 시루떡 노래인가요?
시루에서 시루떡이 잘도 있는다. 모락모락 김이 나노 잘도 있는다.
율동도 해주세요, 율동도.
쫄깃쫄깃 맛있는 시루떡. 시루떡은 우리나라 진짜 떡. 시루에서 시루떡이 잘도 있는다. 모락모락 김이 나노 잘도 있는다. 쫄깃쫄깃 맛있는 시루떡. 시루떡은 우리나라 진짜 떡.
<laughs> 어, 언제까지 하는 거야?
시루에서 시루떡이 잘도 있는다. 모락모락 김이 나뇨 잘도 있는다. 쫄깃쫄깃 맛있는 시루떡. 시루떡은 우리나라 시루떡.
언제 끝나? 음, 박수.
시루에서 시루떡이 잘도 있는다. 모락모락 김이 나뇨 잘도 있는다. 이게 끝인데요.
와, 화이팅! 와, 박수.
와, 정말 잘했어요. 안녕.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음.